꼬나. 야, 일로 와봐. 오, 자, 자, 보자, 보자. 좀 뛰어내리지 마. 꼬니. 와, 아니, 노즈워크 담요를 이렇게, 어? <laughs> 와. 담요 속에 숨어있던 사료는 다 꺼내 먹었지. 아, 꼬니야, 고장하소서. 아가야, 거기가 아니란다. 어이, 번지수 잘만 찾았어. 똑바로 펴야지. 거꾸로 뒤집어가지고 뭘 찾아보냐. <laughs> 괴상한 노즈워크 방법이네. 킁킁킁. 킁킁킁. 뭔가 숨어있는 게 있어? 응? 다 먹은 것 같은데? 꼬나, 없어요? 숨겨놓은 게 하나도 없어요? 꼬니가 다 찾아 먹었어요? 꼬니 아가씨? 귀여운 우리 아가씨? 꼬니야. <laughs> 야, 꼬나. 우리, 응? 부분 미용 좀 하자. 눈만 좀 파자. 꼬니 눈이 잘 안 보인다, 이게. 오이야. 꼬니, 눈은 어디 있나? 못 찾겠네. <laughs> 이거 봐, 또 장난칠라고. 야야야야, 여기 아니야. 여기 아니야. 여기서 찾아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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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빠, 아빠, 꼬니, 눈 부분 미용 좀 해주세요. 꼬니 아빠한테 가. 아빠한테 가면 간식도 주신대. 빨리 가봐. 빨리 가봐. 꼬리만 흔들고. <laughs> 아빠한테 가봐. 아빠.